네, 안녕하세요. 오늘 10월 7일입니다. 배추 생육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하루 이틀 정도 바쁜 일정이 있어서 확인을 못하고 지금 확인하러 왔습니다. 청벌레가 그래도 내성이 생겼는가 한두 마리가 안 죽네요. 그래서 농약사 그쪽에 가서 여쭤봤더니 그렇다라고 합니다. 내성이 아마 생겨서 안 들을 거라고. 그래서 하루 더 지켜보고 내일이나 아마 청벌레를 손으로 잡는 거는 무리고 약을 방제를 해야 안 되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다 키워놓은 상황에서 벌레한테 양보할 수는 없겠죠. 전반적인 그 배추 상태와 커가는 그런 모습이 지금은 굉장히 지금 성장이 너무 급성장을 제 배추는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웃자람이 좀 있는 거는 확실합니다. 그래서 이거 성장 억제제 이런 거를 방제한데도 좀 그렇고, 저는 그냥 그대로 이대로 약을 자꾸 치면은 먹는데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고, 이대로 저는 끝까지 김장 할 때까지 한번 지켜봐 보도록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청각이나 적각은 요 배추랑 그 시간대가 맞떨어지게 아마도 같이 성장할 것 같고, 여기도 일반 무, 빨간 무, 여기는 항암 아니고 다 외우려니까 힘드네요. <clears throat> 뭐 일단은 여기는 항암 배추라고 심었는데 처음으로 항암 배추 심어봤고요. 이건 브라운 플러스. 그리고 이쪽에 한 포기가 지금 너무 크니까 나중에 억세서 먹지 못하나 싶은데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. 물어봤더니 이게 먹을 수는 있다라고 하네요. 모종 거기서 샀는 데서 제가 사와서 정식을 빨간 배추 모종을 심었거든요. 근데 이 한 포기가 이런 상황이고요. 여쭤봤더니 간혹 뭐 먹을 수는 있답니다. 앞으로 지금 뽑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결구가 폭이 지금 많이 쌓여 있는 상황이고요.
펼쳐볼 수는 없지만 상황이 이렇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 보일라나? 포기가 굉장히 잎이 크고요. 많이 계속 감싸고 있습니다. 큰 것도 있고 좀 작은 것도 있고, 여기도 이렇게 많이 그죠? 감싸고 있죠. 비행기가 지나갑니다. 비행기 한번 소리 들으십시오. 지금 비행기 빨리 지나가라. 지금 흙을 여기 이렇게 들춰볼 수는 없지만, 지금 들춰볼 수 없지만 밑에는 지금 많이 차가는 상황입니다. 여기 솎아먹는 무도 잘 자라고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항암 배추라고 일단은 샀습니다. 그리고 이 포기 이렇게 보시면 결구가 많이 돼서 알이 지금 계속 차고 있는 상황이고요. 여기도 지금 꽃처럼 배추가 예쁩니다. 꽃배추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꽃배추 맞습니다. 계속 이런 식으로 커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? 두루두루 제가 영상에 한번 찍어봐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거 보십시오. 청벌레가 깔아놓은 자리입니다. 저 역시 해충에서 지나칠 수가 없네요. 비껴갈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렇다고 계속 약을 방제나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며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또 제가 며칠 있다가 지금 생육 정식하고 지금 앞전에 40일째 올렸으니까 지금 며칠 됐습니다. 한 43일째 되는 것 같은데 확실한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. 좀 40일 넘었습니다. 여기는 브람플러스는 항암배추보다 더 월등하게 큽니다. 생육 상태가 훨씬 빠릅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알만 차면 내일 수확해도 될 정도로 꽉 빽빽합니다. 예쁘죠? 꽃입니다. 전반전기 지금 생육 상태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